취약 안녕하세요, 취술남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5월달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5월달에 올라간다면은 와인앤모어로 달려가세요. 왜냐면 지금 현재 와일드 터키라고 하는 버번 위스키가 행사 중이거든요. 뭐 물론 5월달이 넘어서 영상이 올라간다면은 뭐 6월달 행사가 있을 테니까 그건 또 그때 뵙는 걸로 하고, 오늘 영상의 목적은요, 와일드 터키라는 버번을 비교 시음하기 위해서 켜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와일드 터키 101은 먹어봤지만 레어브리드라고 하는 게 굉장히 비쌌어요. 막 남대문에서도 막 85,000원, 90,000원, 많으면 95,000원 주다 달라고 할 때도 있었고 없다고 할 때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가 보다 라고 했는데 와인앤모어에서 89,000원 팔길래 집어왔습니다. 바로 요 놈이에요. 쫙. 바로 와일드 터키 레어 브리드라고 하는 놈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찬찬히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요 제품하고 와일드 터키 101이라고 하는 많이들 찾으시는 버번 3대장 중에 하나죠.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 시음을 할 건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버번 위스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 요 제품은 숙성 연수가 좀 돼도 좋은 것들 모아서 내어놓은 이제 레어 브리드라고 써 있는 거죠. 뭐 유니크 브리드도 있나 그럼? <laughs> 미안합니다. 레어 브리드. <laughs> 어찌됐든 간에 레어 브리드라는 제품이고, 요거는 터키 101, 그러니까 50.5도라는 소리예요. 101 프루프니까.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배럴 프루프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cask strength, 액 자체를 물을 타지 않았다. 물을 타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진하다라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58.4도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레어 브리드라는 거 자체가 나오는 연도에 따라서 도수가 조금씩 달라지는 거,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이것저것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6년에서 한 12년 정도 되는 숙성 원액을 섞어서 일체의 냉각 여과나 희석 그런 거를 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병에 담은 제품이라고 되어 있어요. 뭐 싱글 배럴이 아니고 cask strength니까 그럼 뭐 술을 섞었겠지, 술을. 그래서 실제로 6년에서 12년 사이에 술들을 많이 섞었다라고 하니까 뭐 맞는 말이죠. 그리고 101 같은 경우도 한번 같이 딸게요. 101은 한 병을 먹고 한 병 더 산 거예요. 뿅! 야. 얘는 이렇게 하고, 얘도 이거 코르크가 너무 잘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모르겠어요. 코르크가 생각보다 작아요. 지금은 되게 짧지 않아요? 원래 대부분 이렇게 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머요. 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짧은데? 일단은 한 잔씩 따라 놓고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 101 먼저 따라 볼게요.
자, 뚜껑 닫아놓고, 자, 101 버처 향기를 맡아볼게요. 왜냐면은 얘가 좀 더 도수가 낮기 때문에 시음을 할 때도 낮은 거부터 높은 순으로 올라가야지 높은 걸 먹어버리면 밍밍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우, 야. <clears throat> 코로 팍 들어왔어요. 일단 버번 같은 경우는요, 미국에서 무조건 제조를 해야 되는 게 첫 번째고요. 최소 51% 이상의 옥수수를 사용을 해야 되는 게 두 번째고, 무조건 새 오크통을 만들어서 해야 되고요. 증류를 했을 때 증류액이 알코올 도수가 80도 이하여야 되고, 오크통에 넣을 때 62.5도 이하에 넣어야 되고요. 병에 병입을 할 때 알코올 도수가 40도 이상이어야 됩니다. 숙성 제한 연수는 없고요. 스트레이트 버번이라는 말을 붙이려면 2년 이상 최소 숙성에 첨가물을 넣지 않아야지 스트레이트 버번이라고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버번 계열 입문하실 거라면은요, 스트레이트 버번이라는 말만 찾아도 기본적으로 먹을 만한, 맛있을 만한 버번을 고를 수 있다는 건 팁으로 가져가세요. 일단 그냥 기본적으로 맡을 수 있는 바닐라, 캐러멜, 오크, 우디하고 뭐 그런 거 있고, 되게 기본적으로 버번 3대장이라고 할 만한 아주 기본에 충실한 녀석이라고 보면 돼요. 자, 레어브리드를 저도 처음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살짝 다른데? 자, 봐봐요. 휙휙휙휙휙휙 잘 돌아가는 반면에 살짝 묵직하네요. 애가 오일리하네요. 잘 안 굴러가요, 얘가. 묵직합니다. 그리고 레그를 좀 볼 건데, 야, 레그가 그래도 좀 내려오네. 확실히 이 101보다 이 레어브리드라는 제품이 조금 더 오일리한 거를 눈으로 느낄 수 있고, 한번 향 좀 보겠습니다. 아유, 흘렸네. 아유, 비싼 거야. 나 89,000원 주고 샀단 말이야. 확실히 얘가 58도거든요? 얘가 58.4도인데 알코올 booze 치고 올라오는 게 101보다는 없어요. <laughs> 있구만, 씨. <coughs> 코를 너무 박지 맙시다, 우리. 되게 달달해요. 캐러멜 느낌이, 확실히 요 101보다 캐러멜 느낌이 좀 더 진하고 꾸덕해요. 바닐라는 비슷해요. 오크향 그런 것도, 우디함 그런 것도 비슷하고요.
근데 확실히 버번들이 고도수니까 코가 아프네. 맛을 한번 볼게요. 버번들은 다 향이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항상. 아, 스파이시하다. 아, 달아. 달고 캐러멜. 살짝 짭짤한 맛도 살짝 있어요. 왜 캐러멜 먹다 보면 짭짤한 것도 있잖아요. 솔트 느낌. 짭짤한 느낌도 이렇게 같이 와서 단짠단짠 느낌으로 피니시가 지금 오고 있거든요. 피니시는 바닐라, 오크, 끝났어요. 그렇게 피니시는 긴 편에 속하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단짠단짠한 맛이 좀 있어요. 확실히 101 같은 경우는. 레어 브리드를 한번 맛볼게요. 저도 처음 맛보는 거라 조금 되게 궁금하긴 하네요. 자, 58도. 와, 저도 이렇게 고도수 먹어보는 거는 되게 오랜만인데, 와, 되게 꾸덕하다. 입안에 달라붙는 게 확실히 꾸덕해요. 살짝 맵네? 이거 뭐지? 후추 같은 거. 약간 스파이시하고 후추 같은 거? 그리고 캐러멜이 비슷하게 맛이 느껴지지만 왜 입에 착 달라붙어서 퍼지는 그 점도 있잖아요. 그 점도가 얘가 훨씬 더 질척거려요. 나쁜 의미가 아니고 좋은 의미로 질척거려요. 혀를 이렇게 쫙 퍼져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캐러멜 짝짝 짝짝 달라붙는 듯한 느낌? 그래서 그런지 바닐라 느낌이 후에 올라오는구나. 먹을 때는 바닐라 느낌 많이 안 올라왔거든요. 피니시가 얘가 조금 더 길어요. 아무래도 입에 이렇게 짝짝 달라붙어가지고 안 넘어가고 있다가 침이랑 씻겨 나가면서 남아있던 잔여물이 계속 향으로 남는 거다 보니까 피니시면은 얘가 훨씬 좋아요. 그리고 맛면에서도 지금 얘가 51도 아니야? 50.5도잖아요. 얘가 58도고 도수가 얘가 더 낮게 느껴져요, 먹었을 때. 맛있다. 어차피 지금 높은 걸로 시작했으니까 높은 거를 마저 먹을게요. 어차피 101 같은 경우는 워낙 시음기도 많잖아요. 얘랑 비교했을 때 어떤지를 말씀드리는 게 좋은 거니까.
입에 들어오면서 짭짤해요. 짭짤하고 캐러멜처럼 쫙 퍼져가지고 들러붙고 입천장이랑 혀가 이렇게 쩍쩍 붙는 느낌으로 쫙 쫙 퍼지고 캐러멜, 바닐라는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이제 향기로 많이 느껴지고요. 후추, 스파이시하고 굉장히 고도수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후끈후끈해요, 진짜. 피니시는 둘 제품 다 그렇게 긴 편에 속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얘가 입안에 남아있는 그 점도가 높다 보니까 입안에 남아있는 게 많아서 그걸 통해서 이제 구강을 통해서 코로 다시 나오는 그런 형태로 좀 많이 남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실제로 위스키 같은 경우는 아예 다 싹 들어가서 입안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느껴질 때도 불구하고 타고 올라오는 향이 있을 수가 있는데 요거는 그냥 혀에 남아있기 때문에 나오는 향 느낌? 그것 때문에 피니시가 길어졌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혀가 깨끗하게 씻겨져 내려간 다음에는 되게 미약하게 바닐라만 남아있어요. 오크도 살짝 있고 바닐라가 좀 많이 있네요. 확실히 얘보다 풍부해요. 맛이 풍부하다고 느낄 수 있고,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얘 같은 경우는 5만원대고 얘 같은 경우는 행사에서 9만원이니까 행사 안 하면은 거의 90만원일 거란 말이에요. 딱 두 배 차이죠. 평점 드리겠습니다. 행사니까 사 먹었지 이게 행사가 안 하고 9만원 10만원대 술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요거 먹지 않을 것 같아요. 이유는 9만원 10만원대 좋은 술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발베니, 맥켈란 12년, 그 다음에 글렌피딕 15년, 꼬냑 VSOP 헤네시에다 까뮤에 레미마틴에, 그건 꼬냑이죠. 거기다가 버번으로 치자면은 4, 5만원대 올드 포레스터 있지, 메이커스 마크 6만원대 있지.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가성비는 정말 안 좋아요. 10만원, 9만원 이러니까 행사면은 집어와서 한번 먹어볼 수는 있지만 가성비는 정말 안 좋다. 하지만 맛으로만 봤을 때에는 와일드터키 101 먹을래 이거 먹을래 하면은 저는 무조건 이거 먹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맛이 있네요. 특성이 있고 맛이 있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 레어 브리드라고 하는 거 여유 되신다면 한 번씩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취술남이었어요. 구독 한 번씩 해줘요. 아, 맛있어요. 짭짤해.